불 달라고요, 불! 비읍! 어? 물 말고, 풀 말고, 바위 말고, 번개 말고, 불! 하... 겁나 많아요. 심각하게 많아. 그래서 오늘 좀 갈아야 돼요. 진짜 갈아야 돼. 특히나 이 악단 시리즈, 이 검, 이 검투사 맞나? 검투사 시리즈. 방퍼, 체퍼, 체퍼.
오케이.
자, 서른아홉 개 가봅니다. 후!
Nope.
공포의 치약 원충? 아씨. 아씨, 얼음피아, 이씨, 젠장. 나쁘지 않아서. 초반 선방했어. 나쁘지 않았어. 호두 거이기도 하면서 그와 동시에 우리 아들내미 베네 거입니다. 하... 같은 비읍인데 왜 불이 아니니? 치왁뚝?
Nope.
치왁뚝?
Nope.
치뚝? 어? 치뚝은 또 맞는데. 원충 나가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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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리. 아, 원마. 아, 나가리 나가리. 아, 나 진짜 이런 거 볼 때 혈압 올라. 야, 되게 이쁘지 않아요? 원충, 원마, 치피, 치왁. 근데 응, 방뚝. 성유물 돌다 보면은 오히려 이렇게 완전히 망해버린 게 훨씬 더 마음이 편해요. 그냥 마음 편하게 응, 개쓰레기네 하면서 갈아넣으면 되거든. 근데 되게 애매하게 괜찮은 애들 있잖아. 그런 애들이 되게 마음이 아프다니까. 그런 거 나왔으면 좋겠다. 성유물 옵션 추출기 있잖아. 과금 끌어올리기 제일 좋은 거. 성유물 옵션 추출기. 캬, 미쳤다. 오!
Nope.
아씨, 이거 못 버려. 이거 옵션 너무 좋게 나왔어. 물리피해 보너스 성배인데 치와의 공포야. 넌 나가라. 넌 나가라. 같이 나가라. 다 나가라. 에라이씨. 아, 나 유라 뽑을지 안 뽑을지도 모르는데 왜 유라께 나오냐고요. 성유물이요? 예, 이거 약간 맨날 안 쓰고 아껴만 둬가지고 쌓였어, 성유물. 그리고 이렇게 한 번씩 갈아줘야 돼요. 약간 그거거든요. 이거 컴퓨터도 오래 쓰면은 느려져가지고 그 포맷 한 번씩 시키잖아요. 예, 비슷한 이치라 생각하시면 됩니다. 이거 포맷하는 거예요. 돌아라. 아씨. 보여주나? 어? 보여주나? 아, 야, 이거 한 획만 그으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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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두 획만 그으면 안 될까? 이거 비읍으로. 아, 진짜 미치겠다, 진짜. 오! 이거 물, 실은 물병 아니었을까? 어. 실은 이거 물병이었을 수도 있어. 이 안에 들어가 있는 게 불이 아니라 물일 수도 있어. 근데 이놈의 물욕 센서 진짜 너무해, 진짜. 저번에 맨날 껍데기 돌 때도 바위 쪽에 물 붓고 물 쪽에 바위 붓고 그러더니, 아, 지금 욕 나오네.
이 기존에 있는 성유물들은 솔직히 마음 편히 갈 수 있거든요. 근데 신성유물들은 좀 아껴야 돼. 혹여나 어떤 애가 어떤 신캐가 나와가지고 이걸 쓸 줄 몰라. 갑자기 막 그 방퍼 캐릭 나와가지고 무슨 방퍼를 원마로 전환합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은 그때부터 머리 아파지거든요. 아이씨 어제 방퍼 갈았는데 이러면서 막 갑자기 그 성유물 급하게 막 찾고 있고 막 그러나니까. 와 진짜 미치겠네 오늘 진짜. 아니 저기요, 제가 획 두 개만 추가해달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네 개를 추가하셨네? 어? 물 말고 풀을 달라 했더니, 아 불을 달라 했더니 풀을 주네 이번에. 진짜 뭐 금도끼 은도끼야? 이 성배가 너의 것이냐? 아닙니다. 저는 불입니다. 이 성배가 너의 것이냐? 아닙니다. 저는 불입니다. 그래 다 가져라. 불은요? 히히 지성. 너희 나라 사람들 팁에 대해서. 아니 이번에 뭘 번개인데 진짜. 야! 불 달라고요 불! 비읍! 어? 물 말고 풀 말고 바위 말고 번개 말고 불! 또 웃긴 거 뭔 줄 알아? 또 좋아! 어.
Nope.
아 진짜 진짜.
Nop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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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pe.
아 진짜 오늘 진짜 불 빼고 다 나오네 진짜. 오늘 보면은 자 보자. 물리, 물, 번개, 바위, 풀. 와! 얼음 바람이 먼저 나올까? 불이 먼저 나올까? 야 이것도 야 진짜 빅 매치다 진짜.
A few moments later.
어 이렇게 말이지. 이것도 왜 좋음? 야 이거 다른 애 지 이게 야 나 오늘 용병, 야 지금 용병 몇 개 구한 거냐 진짜. 물 용병, 풀 용병, 바위 용병, 번개 용병, 지금 물리 용병, 원마 용병까지 다 챙겼네 오늘. 야, 진짜 도금여단이야? 아 레진만 주시면은 일하겠습니다. 뭐 도금여단이야 무슨? 어? 야, 이 파티 저 파티 다 가네. 이 성유물계의 용병들 진짜. 어! 근데 개쓰레기야. 와! 와 진짜 되게 신기하지 않아요? 야 우리가 그동안 봐왔던 물, 풀, 바위, 번개, 어? 싹 다 진짜 옵션이 다 좋았단 말이야. 야 근데 어떻게 기적같이 브럼피가 딱 떴는데 이렇게 옵션이 개쓰레기일 수가 있지? 오! 그러면 일단은요, 요즘에 원신에 그게 아쉬운 게 있어요. 성유물 프리셋이 없단 말이야? 그래가지고 예, 간이 프리셋을 제가 쓰겠습니다. 어떻게 하느냐? 예, 안 쓰는 캐릭터를 하나 골라요.
안 쓰는 캐릭터 하나 고른 다음에, 자, 우리 베넷 어딨니? 자, 요렇게 하면은 셀프 프리셋이 된다. 베넷 혐오, 아, 신념 혐오로 맞춰달라고요? 이렇게라도 써야지 뭐. 나 나중에 신념을 쓰긴 쓸 거예요. 진짜 진지하게. 와! 이쯤 되면 되게 즐겁지 않아? 보기만 해도? 어? 기타 맞춰도 재밌잖아.